색깔 나쁘지 않아. 잘 맞을 것 같긴 해. 만약에 중학생이다, 고등학생이다 하면 교복 바지 입고 그 다음에 여기 첼 자켓 걸치고 첼 가방 매면 완전 인싸지, 맞지? 와, 패딩 대신 첼 자켓 딱 입고 첼 가방 입고 메고 딱 학교 가면 인싸된다.
계속 나아가야 해.
시계? 시계 주면 솔직히 끼고 다닐 만하다. 챌린저 시계 줬으면 좋겠다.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다음 내년에는 챌린저 시계를 만약에 준다 하면 챌린저 시계는 맨날 끼고 다닐 것 같긴 해.
프렐요드는
롤 하는 사람들도 저게 챌린저 자켓인 줄 잘 모를 것 같다고? 그건 맞지. 첼 자켓인지 모르는 사람들도 많을걸요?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롤을 그냥 재미로 하는 사람들이 많지 막 챌린저 막 아는 사람들도 없을걸 많이?
시위가 평화를 향한
랭크 안 하는 사람들도 있잖아.
화살을 날려버릴까?
더 느려지고 있는 건지 아닌 건지 모르겠네.
지금이야, 빨리.
느려지는 것 같은데? 나쁘지 않다. 이거 점마 점마 루시안. 아 뭐야, 뭔 갱이 와 벌써. 아깝다. 와, 이걸 그냥 블루만 먹고 갱 오네. 정레드 털어야지.
항상 집중.
이거 때리면 돼요, 때리면 돼요. 그냥 때리면 돼요. 나이스. 빼면서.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이거 루시안한테 죽은 거 좀 아쉽다. 이거 내가 루시안 패줬어야 됐는데. 와, 방금 타이밍 보소.
적을 처치했습니다.
죽었다. 미니언 많아서. 개꿀. 나 근데 뒤에 회장님 왔을 때 와, 적팀인 줄 알고 진짜 우리 다 죽었다 이 생각했는데 다행이다.
집중해야 해.
아야. 아, 나이스. 좋았고.
힘이 될 거야.
빙결이야, 빙결. 안 맞아줘. 안 맞아줘. 느려져라. 집 가죠.
올바른 길로 인도하겠어.
나쁘지 않은 것 같아. 그러니까 좀 님들 밀당 잘하는 사람들이 하면 좋을 것 같아. 밀당. 루시안이 사거리가 한 500이고 애쉬가 600이잖아. 그러니까 좀 밀당 잘하는 사람들이 하면 좋을 것 같아. 왔다 갔다 왔다 왔다 갔다 왔다 갔다. 뭔 말인지 알지?
내 화살보다 빠르실까?
밀당 잘하면 이거 쓰기 괜찮네.
과연?
적을 처치했습니다.
밀당으로 여자 100명 울렸다고? 야, 그럼 너 이거 해봐. 빙결 애쉬. 챌린저 찍을 수도 있겠다. 원래 밀당 잘하면 이거 쓰기 좋을 것 같거든.
약하다고 오해하지 마. 봐주는 거니까.
애쉬 폭갈 별로예요. 이렇게 가는 척 마는 척 가는 척 가는 척 이렇게 밀당하는 거지. 밀당.
하나로 뭉쳐.
매 한번 날려주고. 박사님 4개 감사해요.
안정된 활시위가 평화를 향한 지름길이지.
뭐 왔나 본데요? 119 119 사장님 119
한민족.
고고고고 고고고고 갑시다. 그렇지. 빙결이야 빙결. 괜찮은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계속 나아가야 해.
아, 좋은 소리 좋고 위에
적을 처치했습니다.
갑시다 회장님. 빙결 빙결 빙결. 까비.
난 멀리서 최선을 다하는 거야. 하나로 뭉치면 우린 더 강해질 거야.
아, 안 돼. 아, 아깝다. 진짜 아깝다 이거. 내가 브라움 치지 말고 루시안 좀 잘 팼으면 쉽게 잡았을 텐데. 아, 조금 아쉽네.
아군이 당했습니다.
근데 CS가 48개인데 모랑이 왜 이렇게 빨리 떴지?
우린 한
내가 뭐 제압kill 먹었나?
뭐가 숨어있어?
근데 빙결 애쉬도 나쁘진 않은 것 같아.
네가 날 꽂아주지.
내가 조금 님들 이게 핸디캡 주면서 하고 있거든? 님들이 볼 때는 뭔가 좀 그냥 죽는 것 같잖아. 나는 조금 핸디캡을 주면서 하고 있는데 나쁘지 않은 것 같아.
그래, 잘하고 있어.
잠깐만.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laughs> 나이스 센! 나이스 센! 근데 빙결이라서 뭔가 엄청 느려지는 것 같긴 해, 맞지? 나쁘지 않아, 진짜. 괜찮은데? 빙결도?
적을
<laughs> 못 도망가, 못 도망가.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좋아, 좋아. 못 도망가, 못 도망가.
하나로 뭉치면 우린 더 강해질.
파괴했습니다.
이거 좀 실험 해볼 만한 것 같아, 님들.
적을 처치했습니다.
맞지? 좋아, 이거.
가까이 올 수 없을걸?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내 화살을 피할 수 있겠어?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애쉬 패시브 그냥 평타 때리거나
절대 빗나가지 않아.
그냥 평타에 슬로우가 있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평타에. 나이스.
적을 처치했습니다.
회장님 근데 마오카이 인생챔인 것 같은데? 뭐고? 빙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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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궁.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후달링 하이. 아, 안돼!
난 멀리
이거나 먹어라. 학원사 먹어줘, 회장님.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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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또, 또, 또. 먹고, 먹고, 아, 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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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고. 물고, 물고. 아! 안 돼!
제압되었습니다.
안 돼! 안 돼! 그렇지, 그렇지. 톡!
아군이
그렇지. 마오카이가 짱이네. 도망쳐!
아군이 당했습니다.
도망쳐! 안 돼!
제압되었습니다.
계속 나아가야.
일단 근데 빙결 애쉬는 거리 유지를 진짜 잘하는 사람이 있으면 좋을 것 같아. 거리 유지를 진짜 잘해야 돼, 이거. 애쉬는 뚜벅이라서 뭐 하나 딱 걸리면 바로 죽기 때문에.
아군이 당했습니다.
지금이야, 빨리.
구인수? 아니야, 애쉬는 인피지. 인피 가고 구인수 한번 가볼게요. 빙결이야.
약하다고 오해하지 마. 봐주란 거니까.
나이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피읍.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게 피읍이지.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함 더, 함 더, 함 더, 함 더, 회장님. 함 더. 아니, 여기 앞으로, 앞으로. 함 더.
내 화살보다 빠르실까?
들어가세요. 잠깐만. 뭐고? 와서스 뭐고 데미지.
더블
아.
아, 오오오. 와, 아깝다. 잘했는데.
처치했습니다.
탈리아 정글 뭐 너프 됐다고 별로 안 좋다고 하더만. 아직 쓰는 사람 있는데? 이거 탈리아 님들 정글 안 좋은 거 맞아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우린 더
얼만 가달라고? 왜 이렇게 주문이 많아? 구인수 가달라고, 얼만 가달라고. 뭐부터 갈까? 구인수 갈까? 얼만 갈까? 근데 어차피 지금 빙결 때문에 어차피 느려지기 때문에
계속 나아가야 해.
구인수 갈까? 아무나 맞아라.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들어가도 돼요. 들어가도 돼요.
난 멀리서
박레드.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래 아트록스 있던데.
하나로 뭉쳐.
이거 패죠?
지금이야, 빨리. 승리는 언제나.
나서스 만화 없고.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끝날 만한데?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항상 집중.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버려 버려 버려. 세차님 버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방패! 방패 아니었으면 잡았는데. 못 잡나?
학살 중입니다.
구인수 한번 가볼게요. 들어가세요, 아트록스님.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구인수가 템 효과가 공격력하고 주문력이 올랐잖아요, 때릴 때. 이제 그냥 방관이 생긴대요, 방관이. 막템 뭐 갈까요? 공속템 하나 더 가도 되고.
제압되었습니다.
구인수가 막 엄청 센 것 같진 않아, 애쉬는. 대지용 한 개 더 먹으면 대지용 3개라서 바론 완전 빠를 것 같은데?
를 위하여.
와줘요. 고고고고. 회장님 때려줘요. 아, 아깝다. 이거 내가 조금만 때리면 애들 다 죽여버릴 수 있는데 세가지고.
아군이 당했습니다.
저 kiting 할 때 A키 안 쓰고 우클릭으로만 하고 있어요. 저 마우스만 딱 쓰고 있고 다른 막 특정 막 키 안 써요. 앨리스 근데 세다 확실히.
올바른 길로 인도하겠어.
후달리마이. 잠깐만, 나서스 완전 깡패 됐는데. 이거 몸. 뒤에 거부터, 뒤에 거부터. 천천히. 빼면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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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도 돼요. 빼면서 go go go. 아니, 빼면서 해도 돼요. 해도 돼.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플래시 있으면 이거 펜타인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왜? 빙결이라서 님들 나서스 못 도망간 거 봤지? 나쁘지 않은 거 같아. 괜찮아.
하나로 뭉쳐.
원래 애쉬 잘 크면 엄청 세요. 지금 잘 커서 그래요. 애쉬가 진짜 세. 이게 잘 크기만 하면. 물어도 돼요. 그냥 아무거나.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119 119 이거 그렇지. 속도 걸어주고. 빙결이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근데 그랑프 맞으면 안 됐는데. 그래도 끝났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끝내나? 탈론 백도?
적이 학살 중입니다.
빙결 애쉬 좋은 거 같아. 아, 공속 마음에 들어. 공속 2.5야 님들. 2.5가 풀인 거 아시죠? 공속. 공속 풀 때니까 재밌다.
승리는 언제나 나의 것.
빙결 때문에 근데 엄청 느리다 근데 진짜. 나이스. 마지막에 근데 한타 빠바바바방 kiting하는 거 보여드렸어야 되는데 님들. 이게 애쉬가 kiting하는 맛이 있단 말이야. 이거 딱 멋있게 kiting하는 거 보여줘야 되는데 한타가 좀 애매하다. 5대5 했으면 재밌었을 텐데. 빙결 애쉬 이 정도면 뭐 좋은 거 같긴 해. 이 정도면 괜찮고. 이제 또 뭐 하려고 했지 님들? 수학 코르키랑 또 뭐 있더라? 딜량은 45,000.